이렇게 시골로 오게 된 무슨 동기라도 있나요?
어, 시골에서 이제 태어나서 시골에서 많이 자라가지고 어, 차가운 도시보다는 좀 어, 환경이 좋은 그런 시골을 선택했습니다.
여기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명예퇴직하고 일 년 육 개월 정도 됐습니다. 어.
이 시골 생활이 어려움이 많을 텐데
처음에 그 고구마 농사를 한 이백 평 지었는데 멧돼지가 와가지고 다 먹어버리고, 올해는 호박을 한 열 덩이 심었는데 멧돼지가 냄새를 맡고 호박을 먹어버리고, 잎이나 좀 따먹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이 주 지나서 갔더니만은 이제는 고라니가 그 잎도 다 먹어버리고 <laughs> 그래서 이 시골 생활에 참 쉬운 게 하나도 없다, 이런 생각들을 가져봅니다.
그럴 때마다 어떻게 하셨어요?
교직을 했기 때문에 연금이 있어서 연금으로 어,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어, 뭐 적은 돈으로 그냥 먹고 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,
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가족은 와이프하고 또, 어, 일녀 일남인데 그 와이프도 같이 명퇴를 해가지고 삼십삼 년을 교직에 있으면서 저희 반 아이들을 이곳 거제도까지 십 년 정도를 그렇게 아이들과 같이 보냈습니다. 이 대나무 자르면은 대나무 의자는 두 개는 만들 수 있겠네.
자, 거기서부터 서서.
길이 백칠십. 이제 알맞게 잘랐으니까 절반으로 이렇게. 아이고 힘드네. 플라스틱 의자가 한 열 몇 개 있는데, 어, 도시 사람들이 이런 대나무에 앉으면은 기분이 참 좋을 것 같다, 그런 생각 때문에 대나무 벤치를 만들고 있습니다. 한번 올려 가지고 구멍을 내 가지고, 아이고 다 됐다. 이제 배워와서 만들 때는 힘들고 어려웠는데 다 만들어 놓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. 아, 누워 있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아, 누워도 되고. 아, 이제 이제 평상도 만들고 뭐 대나무 의자도 만들었으니까, 아, 그 좋은 황토흙이 있는데 그 흙을 트럭으로 퍼와 가지고 사람들이 맨발로 걸을 수 있는 황토길도 좀 만들었으면 좋을 것 같고.
사람들이 어, 살아가면서 어, 몸을 움직이는 것, 놀러 오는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그런 길을 만들고 싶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그 명퇴를 했는데 사람들이 퇴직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연금을 늘리려는데 연금을 늘리라는 것보다 근육량을 늘리고 살아가면서 어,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도록 특별히 행복하게 사는 게 어, 인간다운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은 이 어, 태양광 가로등 네 개를 꼽아 놓으니까 건너편 다포마을에서도 이게 집이 있다라는 것들을 밤에도 알 수 있습니다. 어, 여기 잔디밭에는 스테인레스보다는 잔디밭에 어울리는 그 지천으로 있는 이 대나무, 대나무를 이렇게 또 사이즈 맞는 걸 꼽아 가지고 여기에다가 어, 마치 처음부터 대나무로 만든 것처럼 이렇게 어, 가로등을 만들어 보니까 좀 더 운치가 있고, 처음에 어, 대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 만들고 보니까 어, 친구들이 놀러 와서 이 대나무 의자에 앉아보고, 아, 너무 이거 친환경적인 그런 의자가 아니냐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, 상당히 기분이 좋았고, 살아가면서 좀 친환경적인 그런 삶들을 살고 또 그렇게 어, 생활들을 그렇게 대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.